안녕하세요. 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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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더러덕덕 덕수 형님입니다. 자, 오늘은 간호 보석을 끼고 랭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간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사는 확성기를 꼭 빨리 쳐야만 하는 직업이에요. 그거 자기가 그 의사한테 힐 받아서 내가 시민이다 라는 걸 알리기는 거 말고는 솔직히 간호사를 낄 이유가 없거든요. 약간 그런 직업입니다. 음, 자힐 의사 속기 아닌 기자 사는 정신군 때리세요. 칠군군 팔경크 노손스 성직자 사경크 홀경 사나 건임 퍼경 퍼경확 사 발악하세요. 사 팔 때리러 가. 팔사 튕경크 가능성도 되게 높아 보이는데. 칠 군분 삼 육 접선 군요. 어허허허허허. 팔님 혼작 발언은 언제 나오는 거야? 사가 팔을 협한다는 건 일육칠 중 하나 잡을 때 얘기고, 홀작 발언했고 나는 오픽 퍼뜩 볼 거고요. 내가 특직이고 경찰이라 치자. 근데 마비 홀경 줄 이유 있나? 나는 삼육 접선인데 본인 칠선 가고 싶네요. 이유 사팔 대립인 시점 칠이 굳이 홀경 줄까? 어. 이런 식의 추리가 나왔다면 칠 입장에선 사를 가야 함. 나는 난 칠, 칠, 구. 본인 칠, 구라 보는데? 육 접이랑 상관없는데? 상관없는데? 상관 전혀 없는데? 육 접인 거랑 특수 접이 있다는 사실은 존재하는데 왜 육 의사인 게, 아, 육 의사야? 이런 식으로 나옴?
난 칠 가고 싶은데? 난 칠 가고 싶은데? 오더 칠. 저, 전 칠 갈게요. 칠 절대 시민 아닌 것 같거든요. 사, 팔, 사, 내일, 팔, 협. 해커라고? 해커 아닐 것 같은데? 그냥 마피아일 것 같은데? 삼육 접선이고, 어, 오더 칠임. 초 칠이었음. 일 인증직. 펄픽은 누굴 조사해야 할까? 판 읽다 물어본 건데? 저 기자 까고 나왔고 삼 픽 많이 온 거 아니면 저 믿고 힐해주세요. 칠, 팔, 사, 이 독신관 팔 때리러 가? 개인적으로 퍼보조 사칠 마피아 같은? 일 로마 확성 인증 갑니다. 사한테 협안옴. 일 픽이 과연 살리려나?
경찰입니다. 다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구. 사 가면 되죠? 그러면은 사가 마피아고 일이 뭐 보존갑지? 칠이 마피아니까 사 가려는, 가려는 상황에 무의식적 커버 친 거예요. 칠이 마피아니까 사 가려는 상황에 무의식적 커버 친 거임. 근데 이가 일 시민 봤으면, 봤으면 사팔 팀경 우선적으로 보는 게 맞는 건데. 제 생각은 그러거든요. 이 선에선 뭐 나는 팔이 진경이던 아니던 그런 것보다는 누구 줄까? 육 픽 주도록 할게요. 나는 칠 픽이 사 픽 마피아가 죽을 거를 너무 예상해서 칠 픽 그거 했던 것 같거든요. 하이. 따라란 딴 따라란 빠이링 감자링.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사는 의사가 누군지 알 수 있고 마디가 웬간하면 없으니까 탄 읽기가 간호사 입장에선 좀 편한 부분이 있거든요.
또 간호사네. 음, 지금 약간 간호 걸리니까 확성 마피아 걸려도 간호사 나가야겠다. 제가 검시라서 퍼이면 퍼이인 것도 알 수 있거든요? 퍼이면 바로 퍼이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음, 아, 의사, 의사, 자해일. 사는 일 픽 스나마 위노마, 뚱땡, 판사, 이는 군인? 일은 차투 무서워 노트술 정치인. 사는 일 픽 스나마 이 픽 노마. 퍼보조봄 일 픽 감. 사손자경 별사 아니. 어, 삼호 접이고 개인적으로 사선 감. 삼호 접이고 사선 갑니다. 오더 사선. 사가 일 경크. 저 만깔 이유도 없음. 사감. 저 안 깐다는 건 칠판사. 뚱땡 뚱뚱. 팔이 퍼경이라고 칩시다. 일단 사가 마피아라고 생각하면 일, 이 트릭. 일, 이 트릭. 팔 픽 퍼조 퍼보조니까 난 퍼보조 아닐 것 같은데. 일은 이 트릭 박아둠. 아, 지은이 웃겨 죽겠네. 뭐 교환은 가드리겠습니다. 니네 힐을 글을 잘하세요. 사를 가게. 팔이 퍼부조라면은 사픽이 진경일시 둘 다 특을 나왔을까? 뭐 그럴 가능성도 없잖아 있겠지. 사 과학자네? 위기인데? 이거 그러면은 어, 하하하하 위기다 위기다 이거 위기다. 사픽이 과학자네. 둘 다 특 나왔네. 아, 세상에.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구만. 누구 주지? 누구 주지? 누구 주지? 어, 아 근데 뭐 오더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끔찍한 일이.
끔찍하구만. 이사중 고르고 있었군. 아쉽네. 둘 다 특 나온 게 진짜 훌륭한 마피아들의 작전이었다. 이렇게 간호 나올 때는 아싸리 싹 다 경찰로 빠지거나 싹 다 특으로 빠져버리는 게 괜찮거든요. 아니면 경찰 특직 이런 식으로. 웬만하면 의사는 간호네 또. 음, 또 둘 다 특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은분아, 이게 뭐라 했나?
어?
이거 엄마 이거 탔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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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 맡겨놨다. 이거 갖고 가.
방향제 같은 거야. 또 간호네.
아이, 참, 필요가 생각나.
엄마 불
알았어.
뭐죠? 무적 노퍼이. 이는 육손이 고정, 오가 일손이, 사가 이손이, 팔 의사, 일 테라. 마녀판 굳이 고려 안 해. 막마 안 고려하고 게이머. 팔 확대세. 검시 확성이라 육 퍼이 아니야. 오가 일손이, 육손이, 육손이, 육손이 고정? 이 픽은 퍼경 준 건가? 일손이, 사가 이, 육 노마. 어어, 저도 사 가고 싶네요. 저도 사 가고 싶은데? 하... 육 픽이 퍼경인 것 같은데. 파라 넌 그리고 이독이드? 왜 네 무덤을 이, 오 둘 다 팔, 팔 손 보세요. 삼은 육 살리시고 칠 힐 주지 마세요. 팔 힐 잘고. 사야 그거 아니야? 사야 그거 아니야? 너가 이육 노마였으면 홀경인 상황 칠 확성 간호인데 일삼 중에 눈 안 돌아가는 게 정상이냐? 절대 아니야. 뭘 어. 이거 특중에 마피아 있는데? 이 호 중에 마피아 있을 것 같은데? 사가 이육 넘어 육손이 고정 사일에 봄 팔 무조건 자일한다 이거. 희생성직이라 까고감. 희생성직이라 왜 까? 희생성직을 깔 이유가 있나? 삼도 돌아갔네? 어, 이런 말고 오, 구. 이러면 이가 확이고 육 픽이 퍼경이라는 거겠지? 음, 좋아 좋아. 오, 오 가고 가고 일 내일 자살. 자살 끼기. 보존가? 보존가? 뭔 맙승이야 맙승은. 절대 아니죠 맙승? 사가 마피아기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저 개소리야 개소리. 맙승 절대 아니에요. 완전 오늘은 간호 스페셜인데? 맙승은 절대 아닙니다. 이, 삼, 칠, 팔, 육이 시민이기 때문에. 일 자살, 자살하겠죠? 오가 과학자인가? 과학자인가? 일 손 삼, 일 맙, 이 진, 육, 팔. 어허, 홀로 홀로 홀로. 시민은 시민이 하는 행동만 하다. 엥? 엥? 오가 그럼 외국 과학자냐? 과학자? 외국 과학자? 이, 사, 이, 육 넘어였지. 그냥 외국 과자 같은데? 삼, 이 성직임. 이, 삼 진특. 이, 삼, 칠 특끝. 음. 이, 삼, 그럼 육하고 오 살아나면 될 듯. 노노 칠 진특이지. 사, 육 맞경에 사, 육 맞경에 일 호 맙팀인데. 음, 육 호고. 육 도도야? 도도야?
엥? 아, 예수님 작전? 근데 육 노만인데? 아, 스파이. 아, 스파이. 아. 아하. 아, 스파이구나. 근데 이 입장이나 다른 애들 입장이나 이나 사 구라 볼만했음. 아, 이거 힐 안 터졌으면 그럼 졌네? 이거 힐 안 터졌으면 진 거예요. 와, 위험했는데? 이거, 이거 진짜 위험했는데? 힐 안 터졌으면은 못 이겼던 판이거든요? 왜냐면은 사가 진경이 잘렸고 이제 마피아 팀 살렸고, 이거 다행이네. 가, 감사림. 힐 안 터졌으면 진 거였네. 소름, 소름 돋는다. 소름 돋는다. 이 입장에서는 퍼경 보는 게 맞지. 근데 이 입장에선 퍼경 보는 게 맞긴 해. 간호판 육손이 고정에 사 홀경 보이면 어 사 이 위선 본다 했지. 이 입장은 무조건 포경 보고 사 구라 보는 게 타당하거든요. 누가 누가 퍼블 스파이 보면서 경찰 한 명만 딱 홀경이겠어. 근데 오늘 무슨 간호판에 애들이 마피아들이 죄다 죄다 특수직업으로 빠지는데? 정말 희한한걸? 간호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간호 괜찮네요. 뭐 나쁘지 않네. 오랜만에 간호 보석 끼고 해보고 있는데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또, 또 간호라고 하고. 내가 써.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통조 퇴마. 제가 사 쏘도록 할게요. 사 쏘고 경 보고. 응? 응? 노적. 응? 노적. 육 우사. 삼 자경단원, 이는 자경단원. 기둘. 막마 고려해야 되나? 근데 검신대 안 터졌거든?
음, 뭐지? 그럼 망각마녀가 특 빠진 건가? 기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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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둘. 팜, 기목지, 해커 해커 까고감. 칠은 매지컬, 테러. 삼 육손 작용이지? 음, 이 사손 작용이지? 기둘. 육. 어어. 이거 그럼 망각 마녀인 듯. 망각 마녀가 일, 일 걸고 특 빠진 것 같아. 오픽 마녀인가 보다. 오픽 마녀인가 봄. 오픽 마녀라서 특 빠지고 일 시민인 거 알아서 알아서 모는 거 같은데? 모는 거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말하고 오말 이제 차단함. 오말 이제 차단. 오말 이제 차단하고 육 진이 드림. 육님 일 초까지 손 돌리삼. 저 이, 삼 중에 마피아 찾음. 아, 차라리 이 픽 보고 의사로 빠지라고 할 걸 그랬나? 어어, 그런가 봐. 퍼이 아니고 검시 안 터진 상황. 육 홀인데 육이 진이겠지. 그리고 마녀가 특 빠진 거고. 어, 이 픽이 달렸네? 이거 육 해킹이 아니라 일 해킹을 했어야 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 일단 오가 동기화잖아? 내일 나는 무조건 죽어. 그러면은 팔 픽이랑 대립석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오 동기화 아님 마팀임. 내일 육 죽음. 음, 이거 너 이거 오 동기화라 너, 너 칠, 팔 대립 먹어야 할 듯. 킬 내고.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동기화라서 한 삼 쏴볼게요.
또 노접. 어, 노접. 어, 어, 노접. 나 힐 해보지. 해보지. 마녀 안 옴? 그럼 나 퍼마녀까지 고려함. 오확임? 퍼마녀 오확이면 칠, 팔 둘 다 구라 아님? 칠, 팔 둘 다 구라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해보고. 하, 모르겠다. 나 퍼마녀겠지 뭐. 근데 왜 하필 일은 무조건 구라. 퍼마녀겠지 뭐 이런 식으로 말하고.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음, 사 마녀라고 생각하고 교환 가드림. 아, 이거 첫날에 이 픽이 잘린 게 조금 큰데? 어차피 다음날 칠 펑 팔 하면 됨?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
마지막에, 마지막 예언자라고 구라치는 거 어떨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바보야. 확성기로 선각이라고 까면은 칠 선각 까버리면 위기인데? 위기인데? 칠 선각이면 비빌 건덕지조차 없어서 팔 갈게요. 오 쏴도 나힐 받아야지. 네, 저 가세요. 파리 테러인가? 파리 테러인가? 하루 더 봐? 아니야, 팔 가라는데. 파리 테러인가봐요. 파리 테러 같은, 같지 않냐? 파리, 아, 예잔가? 파리 예잔가? 파리 예자일 수도 있겠다. 도선이 아님 테러? 하항 김옥지? 옥지, 옥지, 김옥지, 김옥지가 누구야? 아, 아, 이 픽을 의사를 보냈어야 됐나? 아, 근데 그랬어도 답이 없었겠다, 이거는. 팔 정치면 이겼는데 아깝네. 죽어라, 판사야. <laughs> 아쉽네. 도둑이네, 저거. <laughs> 개웃기누. <laughs> 팔 다 타버렸노 이러고 있네. 아, 존나 웃기네. 찔 빠이빠이. 이게 도둑이 만약에 마피아가 다 죽으면은 자기가 총을 쏠 수 있게끔 패치되면은 정말 괜찮지 않을까요? 시한부? 아, 시한부. 아, 아하, 시한부. 와, 그럼 진짜 이긴 거네? 아깝다. 근데 그러면 팔이 칠 픽 마투 했겠지? <laughs> 아, 그래, 시한부 한 번씩 발동하긴 하더라. 시한부 오밤까지 가면은 이제 발동해가지고 그냥 마피아가 이기는 걸로 처리돼. 에? 에? 일, 일, 오, 오팅? 오, 팅, 튕긴가? 어? 헐! 시한부 터지나? 레전드! 튕겼나봐. 봐봐, 오픽. 오픽 튕겼나봐. 와, 시한부 발동해라. 와, 만세. 와, 뭐야 이게. 와, 뭐냐고. 뭐냐고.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게 시한부가 터진다고? 이게 시한부가 터진다고? 오예. 와, 게임은 끝까지 포기하는 자가 이기는 법. 이거지. 안녕하세요. 와, 대박이다. Nice, nice, nice. 그래, 이게 그렇게 힘들게 이겼으면은 이런, 이런 달달한 꽁승도 있어야지. 와, 뭐냐고. 와, 대박이다. 이거 레전드다, 레전드. 이렇게 게임 해봤고, 그냥 사랑해요. 마스터 다시 가자 덕수. 여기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딱 적당할 때 끝내는 게 최고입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주연 무반하시길래 보내요. 무반 드렸고요. 정말 정말 팬입니다. 거의 프라이팬급. <laughs> 프라이팬, 저희 집 프라이팬 굉장히 좋으니까 제가 나중에 집에 오시면 후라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헤헤. 덕수 형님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오백 점 올렸는데 덕수 형님 영상 덕에 올렸다고 해도 될 정도로 도움이 됐습니다. 영상 자주 올라와서 좋네요. 유튜브 번창하시고 앞으로도 롱런 해주세요. 진짜 롱런, 제 다리도 좀 롱런 해줬으면 좋겠네요. 여튼 확성기 보고 엽서드려요. 항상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덕수 형님, 덕수님 광팬입니다. 영상 잘 보고 게임하시는 거 정말 재밌어요. 항상 화이팅 하세요.
회수 요청은 엽서 내용 삭제로 절대 안 하죠. 저 유튜브 프사 덕수형님 댓글에 좋아요 눌러주신 걸로 했어요. 유유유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헤어 럴럴러 주교 잘 되길 팬이에요. 맨날 유튜브 보는 중 정말 감사합니다. 어러러러러러러러러러 요즘 엽서칸이 많이 <laughs> 비어가지고 엽교를 많이 해가지고 많이 묻혔네. 어, 고로로로로. 덕수형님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어요. 김독자 한수영 감사합니다. 전독사 전독시 꿀제. 어, 뭐 이런 식으로 게임 해봤고 랭에서 봐서 너무 좋았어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번창하세요. 제발 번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덕수님 랭 매칭 됐었는데 못 보고 칼퇴해버렸어요. 덕수님 마윈데 진경인 줄 알고 진경 죽인 진이인데 으엉. 정말 감사합니다. 덕수형님 영상 좀 형 많이 님 올려주십시오. 이게 무슨 사행시예요? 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엽서 항상 주시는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숨통이 트인다. 덕수님 화이팅. 다음에 또 엽서 이벤트 한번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